카메라 돌렸습니다.
어, 저, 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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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아니야, 계속 해도 돼. 중간에 엔진하면 이렇게 박수 한번 치면 돼.
왼쪽하고 오른쪽 자세, 허벅다리 기술을 버는 사람한테 허벅다리 되치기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우선 상대방하고 나하고 왼쪽 오른쪽 자세예요. 그럼 대부분 이런 자세에서 옆으로 서 있든지 아니면 발싸움으로 서로 유리한 자세 갖기 위해서 싸움을 한단 말이에요. 이 자세에서 상대방이 허벅다리 찬다. 빵! 근데 이때 중요한 게 뭘까요? 내가 상대방한테 끌려가면 나는 넘어가는 거예요. 근데 여기서 오른쪽 왼쪽은 요 손을 당기고 있는 게 내 쪽으로 당기고 당겨서 갖고 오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그래서 요거만 잘 당겨줘도 허벅다리에 넘어갈 확률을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, 삼십 퍼센트까지 줄여줄 수가 있다. 명심하시고요. 항상 왼쪽하고 오른쪽은 당겨놓고, 그 다음 중요한 게 왼손, 왼손. 왼손이 등을 잡고 있으면 허벅다리 되치기 하기가 힘들어요. 상대방이 허벅다리 찼을 때 그대로 누르면서 넘기는 기술입니다. 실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면 딱 들어올 타이밍에 나도 뒤로 살짝 빠져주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상대방한테 다 허벅다리가 걸려도 걸려도 이 상태에서 넘어가는, 버티는 것보다 내가 살짝 뒤로 빠져주면서 밀어주면 훨씬 편하게 상대방을 넘길 수 있죠. 땡기고.
네.
뭐, 뭐, 뭐. <laughs>